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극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이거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질문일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 내용인데요. 이런 물건은 절대 받아서도 안 되고 줘서도 안 된다 하는 이런 물건들이 혹시 있을까요?
받아서도 안 되고 주어서도 안 되고 선물이네요. 결국에는.
그쵸, 네.
아, 참 좋은 질문을 하셨네요. 이런 질문을 아무나 못하는 건데 이게 대성티비만 하는 질문인데 이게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 아주 복잡한 내용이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은 선물 줘서는 안 되는 거, 아니 줘서 안 되는 게 어딨어. 받는 사람이 행복하게 받으면 다 선물인 거지. 그죠?
그쵸.
근데 받아서는 안 되는 선물, 아, 받아서는 안 되는 선물이 어딨어. 받아서 안 되는 선물은 부담되는 선물이지. 뭔가 대가성이 있다든지 그런 선물은 받으면 안 되죠.
네.
근데 이제 그런 일반적인 상식적인 그런 질문이 아니라 이 무속적인 쪽에서 이제 해당이 되는 거를 질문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피디님이. 절대 남에게 받아서는 안 되는 선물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주는 선물은 일단은 그건 상식적으로도 받으면 안 되고요. 대가 없이 그냥 뭐 좋은 생각으로 호의를 베풀려고 하는 선물은 다 받으셔도 됩니다. 다 받으셔도 되고, 또 줘서는 안 되는 선물, 그것도 이제 내가 이 선물을 줌으로 인해서 상대방한테 뭔가 얻기 위해서 계획적인 또는 계산적인, 의도적인 그것이 깔려있는 선물, 그런 것들은 또 줘서도 안 되죠. 그런 거는 안 되고, 나머지 그런 거래성, 대가성이 없는 선물은 사실은 어떤 것이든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받으면 안 되고 진짜로 주면 안 되는 거는 그 망자들이 사용했던 게 있어요. 돌아가셨던 분들이 사용했던 건데, 예를 들어서 무슨 기계나 연장 같은 거가 해당이 되겠죠. 뭐 살아생전에 뭐 우리 할아버지가 뭔가 어떤 연장을 가지고 뭔가 잘 사용을 하시다가 돌아가셨는데 버리기가 아까워서 계속 대물림해서 가지고 다니다가 우리 집안에서는 이 물건을 가지고 쓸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근데 주변에 보니까 그 물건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 라고 하면은 그런 그 물건을 사실적으로 이야기해서 주려고 물어봤을 때 그분이 아, 나 고맙지. 나 그거 돈 주고 살라겠는데 너무 부담돼서 못 샀는데 할아버지가 쓰시던 거야? 출처를 밝히면 돼요. 아, 너무 고마워 하면은 아, 줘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처분하기 위해서 망자 건데, 예, 야, 이거 내가 갖고 있던 거야. 처분하기 위해서 속이어가지고 뭔가 준다든지, 예, 그런 식으로 주는 물건은 좋진 않죠. 그리고 이제 물건도 물건이지만 의복 같은 거, 이제 돌아가셨는데 너무 태우기가 아까운 거야. 그분이 이제 뭐 안 입었다든지 새 옷이고 한 번밖에 안 입고 이렇게 좀 넣어놓은 거라든지 하면은 그 망자한테 그거를 태우기가 아까워서 혹시 내가 입을 수 있나 싶어갖고 가지고 있다가 입을 일이 없고 또 뭔가 좀 안 맞아서 가지고 있다가 그거를 또 주변 사람한테 준다든지 했을 경우에 그거는 이제 망자 옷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좀 예민하신 분들은 망자 옷을 받아서 입었을 경우에는 탈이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거를 막 무시하고 뭐 나는 그런 거 안 믿어, 괜찮아 막 무덤덤한 분들은 뭐 큰 문제는 <laughs> 없겠지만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망자가 사용하던 물건이나 의복 같은 거 그런 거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줘서도 안 되고 또는 받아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뭐 망자 건데 속이고 주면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거지. 모르고 쓰겠죠. 근데 모르고 쓰면 모르면 약이다. 내가 필요해서 쓰면은 아무 탈이 없고 이상이 없으면 또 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건데, 일단은 주지 말아야 되는 거는 돌아가신 분의 그 유품 같은 거, 죽은 사람의 물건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뭐 다른 물건들은 뭐 선물의 의미고 좋은 의미로 주고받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큰 뭐 탈이 생기거나 하는 건 없는데 돌아가신 분의 유품, 물건, 특히 의복 같은 경우에는 예,
그렇죠. 의복, 신발, 뭐 그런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면은 안 된다. 예.
예, 안 좋죠. 그건 좋은 게 아니죠.
근데 또 이제 받을 때 또 모르고 받으면은 뭐 그렇게 큰 탈이 안 생길 수도 있다.
그렇죠. 모르고 받은 분이 좋게 사용해서 이렇게 쓰고 다니고 행복해 하면은 아무 일이 없는 거죠.
음,
근데 이제 그거 가지고 나서 가갖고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아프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면 그거 받은 다음에 그 사람이 우환이 생긴 거고, 그거는 사용해봐야 이제 알겠죠.
음, 어, 그쵸. 예.
예.
그 줄 때 그 주는 사람이 그 출처를 정확히 밝혀서 좀 줘야 예, 그 주변 지인의 집안 우환 같은 거를 좀 챙겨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대부분은 저기 PD님, 이거 죽은 사람 거야 하면 어머나 안 받아요.
그렇긴 할 것 같네요. 예.
<laughs> 안 받아요.
아무리 뭐 좋은 물건, 고가의 물건이어도 예, 돌아가신 분의 물건이라고 하면은 저도 조금 꺼림칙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안 받아요. 예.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잘 전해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